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치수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치수는 그림과 같이 다양한 치수를 생성할 수 있는 명령입니다. 그럼 크레오를 열고 치수를 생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드로잉을 생성하기 위해 상단의 파일을 클릭하신 다음 새로 만들기를 클릭합니다. 그리고 유형에서 드로잉을 선택하신 다음 확인을 클릭하시고 이 템플릿은 에이쓰리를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일반 보기를 삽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보기 방향은 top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투영 보기를 삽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전체를 선택하신 다음 특성에서 이 보기 디스플레이를 은선 제거와 흐린 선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적당한 위치로 이렇게 이동시키신 다음 이번에는 전체를 선택하시고 주석 달기에서 이 모델 주석 표시를 클릭하신 다음 중심선을 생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기준을 선택하신 다음 생성하고자 하는 중심선을 차례대로 클릭합니다. 그리고 확인을 클릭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저희가 생성하고자 하는 치수를 한번 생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상단을 보시면 치수가 있고 치수에서 오른쪽 삼각형을 클릭하시면 이렇게 이 치수 새참조가 있고 치수 공통참조가 있습니다. 먼저 치수, 치수 새참조를 클릭하시고 이 첨부 유형에서 entity상을 선택하신 다음 왼쪽 마우스 버튼으로 클릭, 클릭, 가운데 마우스 버튼 클릭. 그럼 이렇게 치수가 생성이 됩니다. 한 번 더 모서리를 클릭, 그리고 이번에는 점을 클릭하시고 가운데 마우스 버튼 클릭. 그럼 이렇게 치수가 생성이 됩니다. 그리고 한 번 더 이번에는 점과 점을 클릭하시고 한 번 더 점을 클릭, 그리고 가운데 마우스 버튼을 클릭, 그리고 치수 방향을 수직을 선택합니다. 그럼 이렇게 수직 치수가 생성이 됩니다. 이번에는 오른쪽에 있는 이 첨부 유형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entity상은 이렇게 모서리나 점을 선택할 수 있는 이런 옵션이고, 이 surface 위는 이렇게 임의의 surface, surface를 선택할 수 있는 이런 옵션입니다. 그러나 surface 위는, 위를 이용해서 치수 생성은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중점은 이렇게 모서리의 중심, 모서리의 중심점을 이 선택할 수 있고, 이 중심은 이 원의 중심을 이렇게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교차는 컨트롤 키를 누르시고 이 모서리를 클릭, 클릭하시면 이렇게 모서리가 교차되는 점을 선택할 수가 있고, 선그리기는 이 점과 컨트롤 키를 누르시고 점과 점을 클릭하시면 이렇게 참고, 참고용 이 화살표가 나타나게 됩니다. 그 중에서 두 점을 클릭하시고 컨트롤 키를 누르신 상태에서 클릭, 클릭하시면 이렇게 두 점을 연결하는 이 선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리고 가운데 마우스 버튼을 클릭하시면 치수가 생성이 됩니다. 이 두 점을 클릭하시고 컨트롤 키를 누르신 상태에서 클릭, 클릭, 그리고 가운데 마우스 버튼을 클릭하시면 이렇게 치수가 나타나게 됩니다. 그리고 수평선은 이렇게 클릭, 클릭하시고 이렇게 이 수평, 수평 참조용 화살표가 나타나고 가운데 마우스 버튼을 클릭하시면 이렇게 치수가 생성이 됩니다. 그리고 수직선은 이렇게 수직선을 클릭하시고 클릭, 클릭하신 다음 이렇게 참조용 화살표를 보시고 가운데 마우스 버튼을 클릭하시면 이렇게 치수가 생성이 됩니다. 다시 이번에는 치수로 오셔서 이번에는 이 공통참조, 공통참조를 한번 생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치수 공통참조를 클릭하신 다음 공통참조의 기준선, 기준선을 먼저 클릭, 그 다음에 왼쪽 마우스 버튼으로 한 번 더 클릭하시고 가운데 마우스 버튼 클릭. 그럼 이렇게 치수가 생성이 되었으며 다음부터는 한 번만 클릭하시고 가운데 마우스 버튼 클릭하시면 이렇게 첫 번째, 첫 번째 방향에서 증분되는 이렇게 이런 치수가 생성이 됩니다. 한 번 더, 한 번만 클릭하시고 가운데 마우스 버튼 클릭, 한 번만 클릭하시고 가운데 마우스 버튼 클릭하시면 이렇게 기준이 되는 면에서 추가적으로 치수가 생성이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이 누진 치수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에 이 누진 치수를 클릭하시고 이 오른쪽 삼각형을 클릭하시면 이 일반 누진 치수와 자동 누진 치수가 있습니다. 먼저 이 누진 치수를 클릭하시고 이 entity상, entity상을 선택하신 다음 클릭, 그리고 중심을 선택하시고 클릭, 그리고 가운데 마우스 버튼 클릭. 그럼 이렇게 이 누진 치수가 생성이 되면 다음부터는 한 번만 클릭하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클릭, 가운데 마우스 버튼 클릭, 클릭, 가운데 마우스 버튼 클릭. 이번에는 entity상을 클릭하시고 클릭, 가운데 마우스 버튼 클릭. 그럼 이렇게 기준이 되는 치수에서 이 증분이 되는 이 치수가 차례대로 나타나게 됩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치수를 지우시고 이번에는 이 누진 치수에서 자동 누진 치수를 한번 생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동 누진 치수를 클릭하신 다음 surface면을 클릭, 그리고 가운데 마우스 버튼 클릭하시고 이 baseline, baseline을 클릭. 그러면 이렇게 자동으로 치수가 생성이 되며 불필요한 치수를 선택하시고 삭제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참조 치수를 한번 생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참조 치수에서 오른쪽 사각형을 클릭하시고 새 참조를 클릭하신 다음 이렇게 클릭, 클릭, 가운데 마우스 버튼 클릭. 그럼 이렇게 참조 치수가 생성이 됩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참조 치수에서 공통참조, 공통참조를 클릭하신 다음 클릭, 클릭, 가운데 마우스 버튼 클릭하시고 이번에는 한 번만 클릭, 가운데 마우스 버튼 클릭, 클릭, 가운데 마우스 버튼 클릭. 이렇게 한 번만 클릭하신 다음 가운데 마우스 버튼을 클릭하시면 이렇게 이 공통참조의, 공통참조의 참조 치수가 생성이 됩니다. 참고로 이번에는 이 jog, jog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Jog를 클릭하시고 이 jog를 이 치수 보조선을 잘 이렇게 일자가 아닌 잘라서 생성하는 이런 형태로 한번 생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Jog를 클릭하시고 치수를 클릭하신 다음 이 치수, 보, 치수 보조선을 클릭, 그리고 적당한 위치로 이동시키면 이렇게 이 치수 보조선이 일자가 아닌 이렇게 꺾인 형태로 생성이 됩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브레이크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레이크를 클릭하시고 이 중간을 자를 부분, 자를 치수 보조선을 클릭, 클릭하시면 이렇게 치수 보조선이 중간이 잘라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치수 cleanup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치수 cleanup을 할 치수를 이렇게 선택을 하시고 치수 cleanup을 선택, 그리고 offset 값을 칠과 오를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스냅선 생성을 클릭, 그리고 적용을 클릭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치수가 자동으로 정렬되는 옵션입니다. 그리고 스냅선을 삭제하고 싶으시면 이렇게 스냅선을 선택한 다음 delete 키를 누르면 스냅선이 삭제가 됩니다. 참고로 이렇게 선택을 하시고 한 번 더 치수 cleanup을 선택하신 다음 스냅선을 생성하지 않고 싶으시면 이 스냅선 생성을 체크 해제하신 다음 적용을 클릭하시면 이렇게 스냅선이 생성이 되지 않습니다. 한 번 더 이렇게 선택하시고 치수 cleanup 클릭, 그리고 적용 클릭. 그럼 이렇게 자동으로 치수가 정렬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치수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